음원 공개된 날 하루 동안은 인터넷을 못 봐요. 막 반응이 좋다고 막 뭐 차트 막 한다 다 들리는데 막 욕 먹을까 봐.
데뷔할 때 웃었어요. 엄청 웃었어요. 망할까 봐. 사람들이 싫어할까 봐. 그래서 우리끼리 이렇게 야, 어떡하냐? 이번엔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면 좋아해 줄까? 이렇게 하면 싫어할 것 같은데 그런 얘기만 하고 아 그랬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어. 나 어려서부터.
어, 저는 세, 여러분을 실망시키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두렵습니다. 항상 말해왔듯이 여러분이 없으면 저도 없으니까요. 제, 어, 아미들, 어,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또 누군가의 꿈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 모두의 꿈이고 싶어요. 그게 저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고 내일보다 모레가 더 멋진 그런 리더, 그런 아티스트, 랩몬스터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난 적당히 살아가 발맞춰 적당히 달아가 태양은 숨을 맡기고 세상은 날 발가벗겨놔. 난 어쩔 수 없이 별 수 없이 달빛 아래.
그 진짜 약간 느껴지거든요. 그게 우리를 약간 정말 좋아해 주시는 마음이 참 저 정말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정말 우리 사, 내 사람들, 내 편? 네, 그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어요.
깊은 밤을 따라서 너의 노랫소리가 한 걸음씩 두 걸음씩 붉은 아침을 데려와. 새벽은 지나가고 저 달이 저물들면 함께했던 푸른빛이 사라져.
네, 참 이 제 제 뭔가 이 행복은 랩몬 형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꿈의 시작. 참 고마운 사람이에요, 정말. 이 사람이 제 눈에 안 띄었으면 진짜 여기 없을 수도 있어요, 정말.
No matter who you are, where you're from, your skin color, your gender identity, just speak yourself. Find your name and find your voice by speaking yourself.
어, 특히나 저는 요즘 계속 느끼는 게 너무 완벽한 모습들이 많잖아요, 에스엔에스에. 뭐 경제적으로든 외적으로든 뭐 라이프 스타일로든 위 위로 가면 또 그, 그 사람보다 더 완벽한 사람이 있고 이 사람보다 완벽하면 또 더 완벽한 사람이 있고 나는 계속 부족한 것 같고 그냥 우리 좀 뭐 세상이 그 보여주는 완벽함 그런 거 말고, 예, 제 스타일 있잖아요. 저는 뭐 피부가 약간 뭐 까만색도 하고 뭐 눈은 이렇게 생겼고 목소리는 이렇고 그런 것들 안으면서 절 여러분 덕분에 좀 더 사랑하게 됐다고 그 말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덕분에 저는 여기까지 살아올 수 있었어요. 네, 믿어주세요. 앞으로도 저희의 단 한마디, 단 가사 한 줄이라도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 아, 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네, 어, 여러분이 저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요. 어, 네, 그냥 뭐 많은 말들이 있겠지만 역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사랑합니다.
네가 밀면 넘어질게 날 일으켜줘. Yeah. 내가 당겨도 오지 않아도 돼. Let them be them, let us be us. Love is amazing, but you is amazing, yeah.
Take my hand, 손을 놓지 마. Lie, 미로 속에서 My 절대 날 놓치면 안 돼. You love me. Take my hand, 손을 놓지 마.